안녕하세요. 나래트럭 대표 백지만입니다. 제가 2주 동안 중고차 매매업과 사무실 일로 바빠서 영업 남바 시세 관련해서 동영상을 못 올려드렸는데요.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언제든지 전화상 문의도 가능하시니까 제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릴 거 꼭 약속드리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영업 남바 그리고 차량 남바랑 중고차 매입 관련해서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오늘은 영업 남바 시세 동영상인데요. 지금 용달 같은 경우는 2400에서 2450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은 2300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계속 문의가 많으신데요. 초보님들 특히 걱정거리가 참 많으신 것 같은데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진행 절차라든지 일을 어떻게 잡으시는지 일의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자문을 해드리고 있는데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유례없는 장마철로 인해서 전국적으로 큰 피해가 많았고 어제부터는 전국적으로 폭염이 이제 기승을 부린다고 합니다. 또 코로나19도 지금 단계가 2차 단계로 격상이 됐고 3차 격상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너무 혼란스럽기도 하겠지만 개인 건강 철저히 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울러 나래트럭은 중고차 매매 전문이고요. 바가지, 크레인, 그리고 대형 화물차까지 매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행 도와드릴 거니까 부담 없이 전국 어디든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나래트럭이었고요. 대한민국은 위기에 강한 나라라고 알고 있습니다. 지금 재난지원금도 이제 8월 달로 소진이 되고 유례없는 실업으로 인해서 실업급여 받는 것도 조금 있으면 다 떨어지는 상태라고 알고 있습니다. 매스컴에서 자꾸 나오는데요. 경기 불황이 점점 장기화로 될 조짐에 있으니까 개인적으로 저도 열심히 뛰고 돌파구를 찾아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리고 회원님들도 언제든지 희망 잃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서 돌파구 찾으시고 번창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나래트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